하지만 정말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면 그때가 바로 괴물이 등장할 때지. 적의 지상군을 허수아비 배다 쓰러뜨리는 여러분, 이 토르라는 유닛이 어떤 유닛인지 아시죠? 바로 오딘을 보고 따라 만든 거예요. 레이너와 함께 다니는 로리 스완이라고 아시죠? 그 친구가 양산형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양산형이 되다 보니까 토르라는 이름을 붙여서 뭐 천둥의 망치 뭐 이렇게 강인한 느낌을 주는 이렇게 양산형 유닛으로 만들었다라는 거고, 토르가 엄청 커요. 보여드릴까요? 스타1 울트라리스크보다 스타2 울트라리스크가 이만큼 크거든? 토르가 이만해. 굉장히 큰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어? 근데 한 명밖에 안 탄다고? 토르 인구수 1로 하라고요? 그건 좀 너무하신 거고요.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양심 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인구수 4로 바꿔야 됩니다. 자, 자원 300에 200, 인구수 6. 인구수가 6이다 보니까 조금 애매하긴 해요. 이것을 많이 생산하는 것이 어렵죠. 게다가 옴니토르를 하기 어려운 이유가 굉장히 간단한데 단일 유닛 공격이잖아요. 그죠? 단일 타겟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려워. 스타크래프트 1 기준으로도 보시면 탱크나 vulture는 전부 다 이제 스플래시 방사 데미지잖아요. 그냥 마인 있고 마인의 스풀, 탱크의 스풀 이런 걸로 죽여버리는 건데, 토르는 그런 부분에서는 지대공만 가능하다 보니까, 게다가 대형 유닛 상대로는 이 포모드를 바꾸면 결국은 아시죠? 포모드를 바꾸면 안타깝지만 다수를 잡기가 좀 애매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어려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의 가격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군수공장, 기술실과 무기고가 필요한 거고요. 생명력은 400입니다. 생명력은 400. 뭐 든든하죠? 생명력은 400이다 보니까 뭐 든든하고요. 그리고 방어력은 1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성은 중장갑이자 기계이자 거대 유닛이고요. 너무 당연한 거긴 하죠. 아! 방어력은 최소 3 줘야 된다. 이거는 제 역으로 아닙니다. 제 역으로 아닙니다. 크기에 비교해서 말도 안 되게 잘못 만든 것은, 잘 생각해 보시면 이 토르는 신소재 강철로 만들어졌어요. 그죠? 신소재 강철로 만들어졌는데 근데 이렇게 약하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야. 체력을 500 주던가 방어력 2를 주던가 이지선다. 둘 중에 하나 골라라. 이런 거 아니에요? 테란 입장에서는 당연히 방어력이 크기 비례해서 너무 약하다 라는 것은 너무 당연한 거고, 왜냐면 불곰도 아니고 이게 뭐야, 어? 말이 안 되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솔직히 맞말이야. 맞죠? 솔직히 그것도 맞는 말이라서 요 부분에 대해서도 변호가 쌉 가능합니다. 체력을 500으로 늘려주고 아머를 2로 늘려달라고요? 세금 30초 한번 당해볼래요?
예? 그건 안 됩니다. 예. 저는 또 양심이기 때문에 세 종족 어떤 종족에게나 나는 양심 테란이다. 양심 테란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송칸 이건 좀 그래요. 이건 할 말 많음. 8칸은 심해. 왼쪽과 오른쪽에 하나씩 태우고 다녀야지. 수송칸은 8칸을 차지하다 보니까 다수를 태울 수 없다는 것 좀 아쉽고요. 그런데 이해가 되는 것은 워낙 큰 유닛이잖아. 그죠? 워낙 큰 유닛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8개가 솔직히 맞긴 하다. 왜냐면 의료선이 오히려 더 대단해 보여요. 그것을 의료선에 타고 날아다니는 걸 보시면 느끼실 거야. 하나가 타는 것도 대단한데? 그리고 프로토스나 저그 유저들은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토르를 태우면 양심적으로 부스터 못 켜게 해라. 아니면 의료선에 토르가 타는 순간 속도를 느리게 만들어라. 이거 맞죠? 그죠? 네, 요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테란 입장에서도 너무 비양심적 발언보다는 서로 합리적인 대화를 서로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동 속도는 느리네요. 2.62. 2.6이면 뭐 이동 속도는 느리다. 그냥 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느리죠? 한 3. 몇 정도 돼야지 그나마 괜찮고 4가 넘어가면 좀 지상 기동성으로는 상당히 좀 훌륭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요러한 속도는 좀 느리다. 근데 느릴만 해요. 워낙 크니까 느릴만 하다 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토르의 망치입니다. 아, 지대지! 공격력! 03없이 딱 올라가잖아. 이런 것도 깔끔해요. 그러니까 스타1도 메카닉 유닛들이 공업하면은 타 종족들이 소위 역해하는 게 공업할 때마다 공업 효율이 너무 좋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공업 효과가 워낙 좋다 보니 그것 때문에 욕을 많이 하시는데 토르도 공업 효율이 굉장히 좋네요. 이 정도면. 그죠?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좀 활용이 된다라는 거고요. 공격 속도는 0.91, 사정거리는 7. 사정거리가 요 정도면 좋은 거죠. 이런 사거리 하나가 너무나도 중요한 게 예를 들어서 해병이 앞에 있고요. 불곰이 뒤에 있으면 병목 형상이 나면 그 사정거리가 같은 유닛끼리 있잖아요. 그럼 뒤에 애들이 못 쏜단 말이야. 그래서 5, 6, 7 이렇게 되면 앞열, 중간열, 후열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병력 배치가 돼 있을 때도 이 총을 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사정거리 7이면 충분히 훌륭하다. 폭약탄도, 제블린, 미사일 발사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력은 야, 공일 없이 늘어나는데 4발을 쏴요. 그래서 경장갑을 상대로 와 좋습니다. 그래서 경장갑을 상대로는 요 정도의 데미지. 야, 공이 없이 늘어나. 아, 뮤탈의 행복사. 아, 좋습니다. 실제로 내 본진에 들어올 때 예전부터도 미사일 포탑 한두 개랑 하나 정도에다가 의료선에다가 만약에 토르를 태워놓고 왔다 갔다 부스터 키고 왔다 갔다 하면서 떨궈만 줘도 어지간한 것들은 잘 막죠.
예, 그래서 요런 식으로 공중분해 시킬 수 있다 보니까 상당히 좀 좋았습니다. 대형 유닛들한테는 사실 이거 자체가 그렇게 효과적인 그런 공격은 아닌데 뮤탈리스크나 이런 것들 잡을 때는 굉장히 효율적이다. 실제로 요거 쏴가지고 아시겠지만 무리군주 같은 애들이랑 한번 싸워봐. 도움도 안 됐어. 아무리 많이 만들어놔도 그 무리군주한테 쏘다가 결국은 무리군주의 그런 기생충들 있죠? 얘네들이랑 싸우다 그냥 다 터져요. 그 옛날에 환류 맞지 않았나요? 맞죠, 맞죠? 그래요. 그 만화가 있지 않았어요? 에너지 있던 시절. 아, 맞죠, 맞죠, 맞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환류를 맞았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아, 자날 때였나? 자날 때면 12년 전이야 벌써? 아, 12년 전. 하긴 이 정도면 우리가 서로가 기억을 잘 못하는 게 당연한 거다. 그리고 사정거리 10이라서 굉장히 멀어요. 사정거리는 10이라서 굉장히 멀리 쏜다. 자, 이것은 이제 변신 모드죠. 자, 고충격 탄두 250mm 천벌포입니다. 아, 이거 뭐 데미지 좋아요. 데미지 좋습니다. 자, 그래서 25에서 34뎀 01업다 3 증가. 요 정도 데미지 나와야죠. 그죠? 요 정도 데미지는 좀 나와야 싸울 수 있는 거고, 사정거리가 굉장히 깁니다. 사정거리가 무려 11인데 와, 11. 그리고 군단의 심장에서 추가가 된 그런 기술인데, 걸어다니는 유닛이 이런 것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소위 간지예요. 실제로 잔할 때나 이럴 때는 무리군주만 오지게 뽑히면 솔직히 토르가 아무리 많아봤자 아무것도 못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새로운 모드를 주어서 대형 유닛과도 싸울 수 있게, 이 지상 로보트가 대형 유닛들과도 좀 싸울 수 있게끔 가능성을 열어준 거죠. 이렇게 멋지게 좀 포를 쏘면서 변신하는 것 자체가 솔직히 이런 변신 유닛 매니아한테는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지능형 제어 장치인데 요거 되게 중요하죠. 토르가 전투 모드를 빠르게 전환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전환하는 건데 사실 이게 없으면 변신 모드가 불가능함. 안 하니만 못함. 이렇게 어깨포가 천천히 변신되죠. 어깨포가 이렇게 천천히 변신합니다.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되면 속 터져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되면 속 터져요, 안 터져요? 그럼 멈춰가지고 우리 병력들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자, 변신했을 때의 속도 보여드릴게요. 차이 보세요. 차이 보세요. 차이 보세요. 차이 보세요. 그냥 들어왔다 나왔다. 3배 빨라지는 거예요, 변신이. 아, 구리스. 구리스 많이 발랐네. 그러네. 아주 유연하게 되네요. 되게 싸요. 굉장히 싸요. 토르를 쓸 거면 뭐 요 정도 금액은 별것도 아니죠. 100에 100이면 딱히 비싼 것도 아니라 요 정도라면 아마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걱정 없이 그냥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업그레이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화염차, 화염기갑병, 바이킹 토르가 전투 모드로 빠르게 전환합니다 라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만큼 메카닉을 사용할 때 요걸 업그레이드 해라 라는 거예요. 탱크는 왜 안 넣었냐? 탱크는 왜 빠졌냐? 밸런스 붕괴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제가 사실 스투는 최근 밸런스나 이런 것들 잘 모르지만 그래도 탱크를 넣었다가는 게임이 망가진다. 그래서 이렇게 뺀 것 같습니다. 토르의 장점! 요거는 그냥 웃으면서 봐주세요. 토르의 장점 뭐 요런 거죠. 기본적으로는 든든하죠. 국밥 같아요 여러분. 아주 국밥 같은 그런 유닛이죠. 튼튼하고 든든하고, 테란 유닛들은 금방금방 죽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스타2에서는 스타1과 다르게 불곰이라던가 토르 등 딱딱하고 단단한 요런 친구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스타1보다 확실히 좀 다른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고 좀 멋스러워요. 진짜 좀 멋스러운 그런 유닛이다. 대사 들을 때마다 좋고요. 토르가 왔다! 이거는 들을 때마다 너무나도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지대지는 테란 유닛들 중에서 뭐 공격력 솔직히 세요. 그죠? 솔직히 굉장히 좀 강한 편입니다. 자, 탱킹 능력이 떨어지는 테란 유닛 중에서 공격력과 맷집까지 좋은 나름의 만능 병기인데, 이건 하지만 인게임에서는 잘 모르겠다. 자, 그리고 걸어다니는 죽음의 기계이자 괴물. 테란의 최종 병기, 요건 맞아요. 실제로 테란의 최종 병기는 맞아요. 멋이 있고, 그렇죠? 설정상으로는 그런 유닛이 맞아요. 설정상으로 그런 유닛이 맞는데 인게임 내에서는 너무 세면 안 되죠. 예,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설정상 모듈 형식이라 필요 부분만 장갑을 교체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설정이 있는데, 그래서 상대 유닛들과 내가 어느 별에 쳐들어갔을 때 어떠한 병력과 싸우냐에 따라서 이 장갑을 교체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그때 따라서 특정 어떤 유닛에게는 이런 장갑을 끼면 더 잘 버티는 거고, 그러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제로 활용하는 그런 설정을 가졌다고 해요. 자, 그리고 생각보다 생산 시간이 빨랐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생각보다는 생산 시간이 빨랐다 라는 정도고, 뭐 큰 장점이라고 좀 보긴 그렇지만 요런 정도 한번 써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데, 가장 중요한 건 변신 로봇이라는 거예요. 그죠? 변신 로봇이라는 거예요. 그냥 나는 로보트가 좋아. 나는 그냥 지금도 로보트가 좋고, 저는 제가 어벤져스를 재밌게 본 이유도 솔직히 한 5할 이상은 아이언맨 때문이에요. 정말로. 저는 아이언맨을 좋아하는 거지, 실제로 내가 잘 생각을 해봤더니 다른 것들은 그렇게 멋있진 않아요. 토르도 그저 그렇고, 그죠? 토르도 그저 그렇고, 캡틴 아메리카도 그저 그래요. 진짜 최고의 멋은 누가 뭐래도 저에게는 아이언맨이거든요. 자, 그리고 단점도 그냥 가볍게 봐주시면 됩니다. 단점은 요렇게 조건이 많이 붙어. 그런 거 알죠, 여러분? 조건이 많이 붙으면 뭐다? 구리다. 비싼 유닛들은 확실히 좀 애매해요. 생산 시간도 뭐 나름 빠른 것 같다고 말씀드립니다만 43초라는 시간은 상당히 긴 시간이죠. 그리고 불멸자한테도 약하고, 그죠? 옛날에는 불멸자한테 상대도 안 됐던 것 같기도 하고. 자, 가성비라는 측면에서 믿고 사용하는 유닛까지는 아니다. 왜냐? 비싸니까. 너무 당연한 거죠. 너무나도 당연한 거죠. 그렇죠. 결론은 뭐다? 멋있어. 결론은 뭐다? 결론은 멋있어서 괜찮다. 결론은 토르는 멋있다. 약간 좀 억지스럽습니다만 토르는 그냥 제가 멋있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유닛이고요. 실제 큰 단점이죠. 의료선 하나밖에 못함. 하나 밖에라는 표현보다도 하나씩이나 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정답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너무나도 크니까. 의료선이 요만한데, 의료선이 작은데 거기에 타는 것도 용하죠. 또 스투는 여러분들이 그 댓글로 저보다 더 아는 척 해주시는 거 전 좋아하니까 여러분들 댓글에 여러분들의 또 여러 가지 의견들 이런 것들 좀 얘기를 좀 해주시고, 다음 유닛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댓글도 달아주시면 제가 그런 것들 반영을 해서 다음 유닛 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